안녕하세요, 똘입니다. 오늘은 대추나무를 좀 찍어보고 있습니다. 사진을 보니까 대추가 달렸어요. 대추가 아주 막 주렁주렁 달리지는 않았고, 대추 보십시오. 근데 조금 오래된 나무들에 비해서 대추가 그렇게 알맹이가 아직 크지는 않네요. 제 나무는 그래도 달리긴 달렸습니다. 이렇게. <laughs> 그리고 희한한 게 밭에 나무가 50그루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나무 25그루, 왼쪽으로 25그루인데 지형이 오른쪽, 제가 보는 기점에서 오른쪽은 높아요. 저 위쪽이 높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낮아지는데 여기 아래쪽 있잖아요. 여기 아래쪽이 낮은 쪽인데 비가 오면 빗물이 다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영양분이 나무의 거름이나 뭐 가꾸는 거는 다 똑같이 제가 주거든요. 영양분도 준, 뭐 비료나 거름이나. 그런데 이상하게 오른쪽 높은 쪽에 있는 나무들은 열매가 덜 달리고 아래쪽으로 있는 나무들은 많이 달리네요. 이게 무슨 조화인지. 영양분이 위쪽에 있는 나무들께 비가 오고 그러면은 물이 이렇게 흘러가지고 밑으로 내려와서 그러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다른 거 아로니아도 보면 아래쪽에가 좀 달려 있고 위쪽은 별로 안 달리네요. 이게 땅 성분 때문에 그런 건지. 그리고 알맹이도 달려도 알맹이가 별로 안 큽니다. 제 밭에 거는. 다른 밭에나 뭐 유튜브 같은 거 보면 알맹이가 큰데 아직 새끼 나무라 그런지 <clears throat> 안 커요. 이렇게.
그래도 한 반은 나무가 달리긴 달렸습니다. 대추가. 비도 많이 오고, 오, 여기는 좀 크네요. 이렇게 좀 큰데요. 이쪽 나무는 또 이 나무도 되게 달렸는데 보니까, 오, 이 나무도 많이 달렸고, 나무가 달린 나무가 있고 대추가 안 달린 나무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신기한 게 희한합니다. 제가 농사를 못 짓나 보네요. 나무를 주간형으로 일자로 예쁘게 키우려고 엄청 공을 들였던 나무들은, 나무가 이 보십시오. 막 사방 팔방으로 지 맘대로 컸거든요. 나무가 너무 세력이 세서 그런 건지 나무들이 좀 예쁘게 키우고 싶었는데 얘도 완전히 뭐 색깔도 희끗희끗 해가지고 얘는 죽을 것 같기도 하고 나무가 이상합니다. 이거 아직 목질화가 안 됐을 때 제가 수형 잡는다고 틀다가 부러졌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잘라버렸더니 주대를 지금 잘랐더니 옆으로 지금 뻗어 나갔는데, 이렇게 키만 무성하게 커가지고 나무가 안 이뻐요. 의외로 저쪽에 가면 방치해 놓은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짜잔. 이 나무입니다. 이 나무, 대추나무. 쫙 일자로, 주간형이죠. 일자로 쫙 일자로 이렇게 쭉 이렇게 컸습니다. 얘는 그냥 여기 물고랑 있는 데다가 여기 그 경계 측량 하면서 이 말뚝 보이죠? 여기 말뚝이라고 이제 말뚝 나중에 썩어 없어지면은 경계를 모르니까 밭 경계에 표시하려고 하나 심었던 건데, 솔직히 얘는 거름도 잘 안 주고 그냥 방치해 놓은 자식이었는데 제일로 잘 컸습니다. 이쁘게. 그래서 또 한 가지 배운 게, 농사는 너무 잘하려고 해도 <laughs> 역효과가 난다는 거를 하나 또 배웠네요. 대충 그냥 놔뒀는데 이렇게 이쁘게 잘 컸네요. 도로가에 진짜 말 그대로 버려놓은 자식인데 이렇게 잘 컸습니다. 딱 주간형으로 저렇게 키우고 싶었는데 아, 감나무 2년, 3년차? 감이 달렸네요. 대봉. 감. 숨어서요. 감. 감. 야, 감나무도 일자로. 얘도 거의 방치를 해놨는데 잘 컸어요. 아, 오늘의 교훈. 너무 잘하려고 해도 농사는 망칠 수가 있다. 가끔 어영부영 해도 된다. 아, 오늘의 교훈입니다. 너무 어영부영하면 다 망조들어서 망합니다. 조금만 어영부영 해야 됩니다. 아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